안녕하세요. 이 여자가 사는 법 이여사입니다. 잘들 지내시나요? 오늘은 음 제가 촬영하는 날이 금요일인데 오늘 날씨가 좀 꾸물꾸물한 것 같아요. 음. 자, 오늘 이야기는 저희 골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골무. 골무가 뭔지 다 아시죠? 이렇게 손가락을 보호해주기, 바느질할 때 손가락 보호해주기 위해 쓰는 골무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laughs> 보여드리면 한 손가락이 조금 손톱이 잘 안 자라요. 그리고 어, 상, 금방 상하고, 그리고 여기 밑이 너무 아파요. 바느질을 계속 하다 보면 이 밑에가 꼭 찔린 데를 또 찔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보호, 여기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보호해주는 어, 골무 이야기입니다. 골무. 옛날 소설 중에 규방, 규중칠우 쟁론기라고 있어요. 규중칠우 쟁론기. 그게 뭐냐면 조선시대, 조선시대 어, 영정조라고 나온 정확하진 않고요. 어, 소설, 그러니까 규중 여인이 바느질할 때 쓰는 도구들, 어, 바늘이 있어야 되겠죠. 바늘, 실, 그리고 자, 다리미, 그 다음에 어, 인두, 거기에 골무, 또 뭐가 있나요? 어, 그, 그, 이, 이것들을 의인화해서 쓴 게 이제 귀중칠우 쟁론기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찾아보시면 재밌을 것 같은데, 거기에 이제 감투할미라고 그래요. 감투할미. 이렇게 감투처럼 쓴다. 그래서 그 소설에서는 어쨌든 그 귀, 귀중 여인을 손끝을 보호해 준다는 거로 해서 아마 최고의 승자로 된 거로 기억을 하는데, 어쨌든 어, 오늘은 요 골, 골무, 그 다음에 감투할미, 또 골미라고 골맹이라고 불리는 어, 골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름이 이렇게 또 수를 놔서 한 거는 수골무라고도 해요. 이렇게 수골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경상도 지방에서는 어, 배접지를 넣지 않고 만든, 저희가 이제 골무를 만들 때 이렇게 배접지가 있거든요. 딱딱한 이 배접지를 만들어서, 만들어서 쓰는데, 거기에 이렇게 이거는 삼배 조각을 넣어서 만든 경상도 골무라고 합니다. 잘 보이시나요? 경상도 골무. 음, 그래서 이건 경상도 골미, 경상도 골맹이, 뭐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려지고 있기도 합니다. 자, 이제 만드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에, 조각 골무를 만들기 위해서는 조각을 먼저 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일부러 뭐 조각을 이렇게 잇는 건 아니고, 이렇게 먼저 이제 뭘 뭔가 만들고 남은 자투리들을 모아지면 이렇게 저는 저만이 이렇게 조각을 만들어 놓습니다. 이거는 뭐 뭘 만들지 모르지만 조각을 이어 놓는 습관인 거죠. 이렇게 모아지다 보면 이렇게 모아주다 보면 이렇게 작은 게 나오게 돼 있겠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작은 거 나오면 뒀다가 모았다가 이제 골무를 만드는데요. 우리나라 그 선조님들이 대단하셨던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자투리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허투루 버리지 않았던 거에 정말 어, 감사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이런 걸 보고 또한 공부가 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골무를 만들 때는 이제 이렇게 본을 저희가 만들어 놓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본을 가지고 자기 손가락 사이즈에 맞게 이제 본을 만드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이제 제가 요렇게 만들어요. 근데 이거는 배접지예요. 배접지. 그러니까 한지하고 광목하고 붙여서 만든 배접지인데, 저는 제가 사용하기 좋게 이렇게 아니면 그냥 두 개, 두 개, 한지 두 번, 광목 두 번 정도 해서 풀로 붙이는 거를 만든 게 배접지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정말 필요하시면 제가 한번 영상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그냥 이렇게 쓸게요. 근데 사용하기 전에 촉촉하라고 물티슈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놨어요. 이렇게 넣어놨다가 얘가 이렇게 촉촉해지면 사용하는데요. 먼저 이렇게 본을 대고 저는 이렇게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붙일 거니까 이렇게 자르면 되는데요. 자, 한번 이렇게 잘라 볼게요. 요렇게 되고 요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고 한 요 정도 자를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문방풀이에요. 문방풀. 딱풀 같은 건 안 되고요. 문방풀로 해서 이렇게 풀을 이렇게 발라주세요. 만든 다음에 이게 이제 합성섬유는 이게 안 돼요. 근데 이거는 이제 천연 명주라서 되는데 풀로 이렇게 붙어요. 이렇게. 그래서 먼저 잘 붙도록 이렇게 하면서 이제 붙도록 하면서 이렇게 덧칠해서 이제 풀을 얘가 이렇게 넘어가도록. 너무 또 두꺼워도 힘들면 잘라 주셔도 돼요. 요거를 이렇게 잘라주시고 여기를 이렇게 풀로 이렇게 칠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이렇게 한번 칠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 그래야지 여기가 이렇게 붙어요. 이렇게 붙은 다음에 저는 위로 이렇게 붙인다고 그랬어요. 그쵸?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럼 나머지는 여기를 잘라 주시면 되거든요. 여기. 이렇게.
이럴 때는 작은 가위를 활용하셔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렇게 하고, 이걸 어떻게 해요? 두 장 만드시면 되겠죠. 두 장. 제가 만들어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이제 이렇게 앞면은 이렇게 했고요. 뒷면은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뒷면은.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붙여서 이렇게 붙여서 여기를 이제 사뜨기를 하시면 이제 완성이 되거든요. 이 사뜨기는 진우사라고 해서 약간 두꺼운 실이 있어요. 그거를 쓰시면 더 좋아요. 견사로 하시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지난번에도 괴불 노리기 할 때 보여드렸는데, 처음에 여기는 이렇게 꽁지는 숨겨주시고요. 같은 자리를 몇 번 이렇게 떠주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감침질로 조금 한 영 점 오 정도 올라가신다고 할까? 이렇게. 근데 이제 이 골무를 만들 때 만들다가 힘들어서 쉬어야지 그러면 그냥 쉬시면 안 돼요. 이 층 이거를 어, 비닐이나 이런 데 싸 놓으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배접지가 딱딱해지면 <laughs> 바느질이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 점 오 정도 올라간다고 할까요? 영 점 오 정도 올라갔다가 다시 꽂은 대로 내려오셔서 이렇게. 그래서 X자가 쭉 되도록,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바느질법은 사뜨기라고도 하기도 하고 귀갑치기라고도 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어떤 물체와 물체를 이렇게 연결할 때, 장식할 때 쓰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옛날에 우리 어머니들 결혼할 땐 혼수라고 하나요? 이게 집 결혼할 때 이 골무를 백 개를 해가지고 시집을 가셨다고 해요. 백 개. 이 백 개가 바느질 사는 동안 백 개를 다 닳도록 바느질을 하라는 의미인지, 어, 또 어떤 분은 경상도 골무를 백 개를 해가지고 가서 음, 결혼식에 오신 손님들한테 나눠줬다고 하신 분도 계셨어요. 실제로 그분이 팔십이 넘으셨는데 그분이 결혼할 때 경상도 골무처럼 골무를 백 개를 해갖고 집에 가셔서 폐백 드리고 나서 오신 손님들한테 인사로 나눠드렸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용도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혼수품에 골무 백 개가 있었다 라고 말씀들을 하시고 기록이 있습니다.
처음에 참 예쁘게 안 돼요, 사뜨기가. 근데 이제 좀 이렇게 하다 보면 음, 잘 되고 또 재미있는 바느질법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사뜨기를 이제 이렇게 하는데 이제 끝마무리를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이렇게 갈 데가 없잖아요. 이제 끝까지 가면. 근데 위에는 남아 있어요. 그죠? 위에는. 그래서 이렇게 할 때 여기다가 넣죠. 바늘을 이렇게 넣고 당기고 또 밑에 이제 맨 마지막에 여기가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그 자리를 계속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위에가 빈 공간이 채워질 때까지 여기로 계속 들어갑니다. 이렇게 밑에까지 채워지면 이제 마무리를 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할 때 여기를 이렇게 넣는 거예요. 자꾸. 그래서 여기가 끝에가 들어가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시고, 바늘을 여기서 그냥 실을 자르면 실이 보이니까요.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자르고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그냥 쓸 수는 없으니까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손가락이 들어갈 수 있게 이제 봉을 만드는데, 이렇게 이제 돼 있는 봉이 팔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제가 이거 깎았어요. 이렇게 깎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게 망치였는데 이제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냥 넣으면 여기서 따라와요. 아까 풀칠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비닐로 여기를 하고, 아니면 랩으로 씌워서 해도 되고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넣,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손가락이 들어갈 수 있는 이 부분이 생기도록 이렇게 마무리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예쁘게 예, 골무가 마무리됐습니다. 또 하나 더 해볼까요? 자, 이렇게 여기가 더 단단해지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배접지도 촉촉한 상태고 저희가 바느질한 것도 촉촉, 촉촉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늘어나면 나중에 이제 마르면 이렇게 두 개의 골무를 완성하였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